지혜로운 삶에 대해서 말씀드릴까? 삶을 계획하라. 이걸 가져놨습니다. 이게 별로 중요하지 않죠. 떨어져 있으면 뭐 주스실 분도 많이 없습니다. 아프리카 가서에서 화장실 가면 엄청나게 중요한 것입니다. 이거 딱 하나 개 없으면 잘 계산을 해야 됩니다. 계획을 잘 짜야 됩니다. 우리 삶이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. 요 하나가 왜 중요한가 하면 요 하나 때문에 얼만큼 영원히 우리가 살 것이라는 것이 결정되기 때문에 요 안에서 잘 지혜롭게 살아라 하는 말씀입니다. 시간을 관리하라. 마이클 조던이라고 아마 역대상 그 농구를 한 사람 중에 제일 잘한 농구 선수입니다. 근데 마이클 조던은 한 30점 이기고 있어도 열심히 해요. 그냥 수비를 꼭 가요. 그리고 막 다이브하면서 공을 세이브합니다. 마이클 조던한테 사람들이 물어보면 지금 몇 대 몇인가 물어보면 항상 0대 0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다음 플레이가 우리 게임에 큰 영향을 차지할 수 있다. 그렇게 하면서 열심히 한 것입니다. 우리 삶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시간을 관리하고 모든 한 시간 한 시간이 내 삶에 카운트 될 수 있다. 내 삶에 중요할 수 있다. 이런 시간을 가지고 살라는 것이 이 시간을 아끼라는 거의 말씀입니다. 하나님의 뜻을 알아라. 그러므로 지각 없는 사람이 되지 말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십시오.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즉 우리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의 뜻은 말씀이다. 그래서 아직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지는 모르지만 말씀 안에서 기도하면서 말씀 안에서 지혜롭게 살라 이 말씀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우리 안에 쌓으면서 정면 승부를 해야 됩니다. Good idea는 사람의 생각을 바꾸지만 God's idea는 사람의 삶을 뒤집어 엎어버립니다. God's idea로 꽉 찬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드립니다. 네 번째로 이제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삶을 살아야 합니다. 성령 충만하는 말씀인데 가장 중요한 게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계속 성령 충만하고 내일도 성령 충만하고 모레 충만하고 항상 성령 충만하게 살아라 이 말씀입니다. 이 성령 충만하면 세 가지 나타나는 증거 현상이 있는 것입니다. 노래가 나옵니다. 그 다음에 감사가 나옵니다. 섬김이 나옵니다. 제가 비빔밥을 좋아합니다. 네, 비빔밥을 보면서 야채, 좋아하는 야채도 많이 있습니다. 당근 뭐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제가 싫어하는 게 고사리예요. 고사리 나무. 좋아하는 야채도 있고 안 좋아하는 야채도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거기에 갑자기 고추장으로 쫙 치면은 두 가지 소스가 필요하죠. 비빔밥. 고추장, 그다음에 참기름 싹 섞으면 기가 막힌 비빔밥이 되는 것입니다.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. 내가 하나하나 일을 볼 때 이게 왜 그런지 몰라요. 좋아하는 일도 일어납니다. 안 좋아하는 일도 일어나요. 그러나 그때 고추장으로 쫙 덮어보면, 고추장이 뭡니까? 말씀으로 이게 쫙 덮어서 말씀으로 해석하면서 보세요.
거기다가 그럼 말씀이 해석하면 기름은 뭡니까? 성령이신 기름이신 성령께서 말씀으로 쫙 보면서 우리를 쫙 하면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아름다운 비빔밥, 아름다운 삶이 살게 여러분들 안에서 역사하시고 축복하실 겁니다. 지혜롭게 사는 여러분들에게 축복드립니다.